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코입니다. 오늘은 두산 놀이터를 두산 놀이터를 <clears throat> 보여줄 거예요. 일단 두산 놀이터에 무슨 놀이터냐면은 시계탑이라는 놀이터인데요. 시계가 있어요. 자, 그럼 이제부터 소개해 보도록 하죠. 일단 여기 이렇게 그네가 있고요. 이렇게 그네가 있어요. 보시다시피 저기 시계탑이 있고요. 두산 아파트 이렇게 그네 타고 있네요. 이 그네도 타고 있고요. 이렇게 나무는 조금밖에 없지만 아주 경치가 아름답고요. <clears throat> 또 가보면은 이런 땅바닥이에요. 그리고 자, 이렇게 성 같은 놀이기구가 있고요. 이렇게 가보면은 이렇게 계단을 올라가 보면은 이렇게 <clears throat> 이런 미끄럼틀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다시 2층인데요. 올라가 보면 이 둥그란 미끄럼틀이 있습니다. 한번 타볼까요? 차차차차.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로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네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미끄럼틀이 있어요. 여기는 계단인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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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갈 수도 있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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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갈 수도 있네요. 여기는 애들이 놀아서 지저분한가? 네, 어쨌든 지저분한가? 그리고 저기 저 기구 보이시나요? 놀이기구? 저게 뭔지 모르겠는데 저게 뭘까요? 과연? 그리고 이렇게 스탠더도 있고요. 쉴 수 있는 공간, 여기 이렇게 시소도 있습니다. 하하하. 자, 이렇게 여기도 3단 철봉이 있고요. <coughs> 자, 그리고 여기 설명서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산은 토요일만 되면은 문을 열어요. 자, 여기까지 두산 놀이터 시계탑 소개해주는 코코니였습니다. 안녕.